이 문제를 알려주십시오. 이 문제를 같이 호소해 주십시오. 사람이 온전하게 사는 것은 최소한의 권리입니다.
1월 3일 날 울산에 있는 현대자동차에서 하청 노동자가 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1월 4일 포항에 있는 동국제강에서 식자재를 이동시키는 승강기에 또 한 명의 노동자가 끼어서 돌아가셨습니다. 하루하루 노동자들은 죽었고 오늘도 또 어디선가 죽어갈 것이고 또 내일도 죽어갈 것입니다. 심지어는 죽음마저도 차별을 당하는 그러한 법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규탄하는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법사위 소위 논의 과정을 듣고 너무나 충격적이고 너무나 분노스러웠습니다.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을 제외한다고 합니다. 그 말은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은 죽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법사위 소위 논의 과정에서 이것 빠지고 저것 빠지고 하는 과정을 지켜보며 한 해 2,400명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1,800명쯤 죽으면 괜찮다는 것인지, 절반쯤은 죽어도 괜찮다는 것인지, 그것이 이 나라 국회의원들이 노동자들을 대하는 태도인지 너무나 분노스럽습니다.
저는 작년 5월 22일 날 광주광역시 하남산단 내에 있는 조선우드 사업주 박상종이 운영하는 생활 폐기물 처리업체에서 일을 하다가 수지 파쇄기에 몸이 빨려 들어가 젊은 삶을 마감한 김재순 노동자 아버지 김선양입니다. 저 역시 19년 전에 제주도 모 제재소에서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5인 미만 사업장이었습니다.
제재소에서 근무하던 중 재해를 입어 왼손이 장애를 입어 지금 현재 지체장애 상급입니다. 5인 미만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노동자들은 사람이 아닙니까? 그들도 가정이 있고 행복할 권리가 있고 안전한 권리가 있는 겁니다.
근로기준법은 현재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을 배제하고 차별하는 것을 합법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가짜 5인 미만 사업장으로 위장하는 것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현재 사업자 등록증을 현재 같은 주소로 여러 개 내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300명이 넘는 콜센터에서 콜센터 직원들을 다 개인 사업자로 위장시켜 놓고 3명만 노동자로 등록시키는 방식으로 위장하는 것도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5인 미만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도 신고할 수조차 없고, 해고에 대해서도 구제 신청으로 저항할 수도 없고, 서면으로 내가 왜 해고를 당했는지 그 이유를 제대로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는 더 나아가서 죽음에도 안전에도 여전히 차별받으라고 합니다. 이를 막아야 합니다. 권리찾기 유니온은 다짐합니다. 이런 가짜 5인 미만 사업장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고발을 통해 특별근로감독을 통해 뿌리채 뽑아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근로자 수로 5인 미만 사업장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받는 것 또한 차별을 철폐하겠습니다. 나아가 기간제법, 파견법, 그리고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생명과 존엄의 문제에서까지 차별받는 모든 노동법적 차별을 해소하겠습니다.